울어도 돼. 그런 날이 있다. 아, 무얼 해도 안 풀리고 몸도 마음도 힘든 날. 잘 다녀왔어?
좋았어. 재밌었어.
누구에게 티낼 수도 없어.
엄마, 나랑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자. 나도.
엄마, 조금만 쉬면 안 될까? 더 힘든 그런 날.
음...
그런데 참 희한하게도
엄마 아파? 엄마 힘들어? 울고 싶어?
어... 아이들은 항상 이런 나의 상태를 귀신같이 알아차리고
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. 맞아.
그치만 엄마는 어른인데 산타 할아버지가 운다고 선물 안 주시면 어떡해.
어른도 울어도 돼.
적절한 위로를 건네온다.
울어도 선물 받을 수 있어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사랑하신댔거든.
엄마도 아이들의 포함이야?
산타 할아버지한테 엄마도 아이야.
너희들이 내 인생의 선물이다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, 절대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신대.
왜요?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요. 울어도 돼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이해하신대. 울어도 돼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사랑하신대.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. 기쁜 일 슬픈 일 억울한 일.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우리의 하루를 모두 보고 계신대. 울어도 돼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이해하신대.
울어도 돼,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응원하신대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
울어도 돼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아이들을 사랑하신대. 엄마 아빠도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. <laughs> 드래곤디.